봐봐. 엄마 틀어줄게 이제. 이거 따라하면. 엄마 입 봐봐. 아니야. 뽀. 로. 알았어, 한 번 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애기 틀어줄게 이제. 말로. 뽀. 뽀. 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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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뽀. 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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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로. 로. 뽀. 따라하면 나온대. 뽀. 로. 로. <laughs> 하진아, 저거 이름 뭐야? 말로 해봐. 뭐야? 저 펭귄 이름 뭐야? 말로 해봐. 뽀. 로. 로. 어떻게 할 건데 니가? 뽀. 틀어줘? <clears throat> 뽀. 엄마 따라해봐. 뽀. 로.
All right, here you are.
안녕했어? 엄마 이제 끌게.
It's a lot of fun.
안녕해. 아. <laughs> 다시 켜줘? 알았어. 뭐? 뽀로로? 뽀. 로. 로. <laughs> 오른쪽 거 이거 이거 크롱 나온 거? 이거 보고 싶어, 이거 보고 싶어, 이거 보고 싶어, 이거 보고 싶어. 응? 이거 볼까? 그래, 알았어. 괜찮아, 이제?
Oh, it's yummy.
리모컨 거기 놔둬?
Right.
끌까?
Come on.
끌까?
One. Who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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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